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왜 어떤 사람이 말하면 귀에 쏙쏙 들어오고 어떤 사람의 말은 그냥 흘려듣게 될까? 저는 19년 동안 스피치를 가르치며 수많은 사람들의 말 잘하는 비결을 연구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 방송을 보면서 아, 이거다 하고 감탄을 했어요. 바로 유퀴즈 300회에 출연한 이효리 씨의 인터뷰였습니다. 그녀의 말에는 사람을 사로잡는 힘이 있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효리 씨의 말에서 배우는 진짜 말 잘하는 비결 5가지와 그걸 어떻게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현직 19년차 스피치 강사의 관점에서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첫째, 인용은 말의 재미를 더합니다.
저희 남편이 그래서 질리지가 않는데 매일 다른 여자랑 사는 것 같은 기분이라고 얘기했어. 까만 옷을 입을 거야. 언니, 근데 내일 가면 마음 바뀔 거야. 아니야, 나 무조건 까만 옷 입을 거야. 그리고 딱 가서 파란 옷 없니?
이효리의 말은 항상 유쾌하면서도 살아있습니다. 왜일까요? 그녀는 사람들의 말을 그대로 인용하죠. 그 말 속에 상대의 감정, 기억, 말투가 살아있거든요. 말은 말하는 사람의 것이지만 동시에 듣는 사람의 것이기도 하잖아요. 인용은 단순한 전달을 넘어서 공감의 통로가 되거든요. 이효리 씨는 상대방의 말을 잘 기억하고 그것을 웃기고 살려서 되돌려주는 사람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요? 대화를 나누다가 기억에 남는 말을 메모해 두시고요. 말할 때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사람의 말을 살려서 직접 써보세요. 리더나 강사라면 구성원이나 수강생들의 말을 인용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공감과 소통이 살아날 겁니다. 둘째, 솔직함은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근데 이건 왜 오빠만 갖고 있어요? 저는 안 갖고 있어요.
아, 저기 있잖아요. 저기 있어요.
아, 근데 이건 되게 두 장밖에 없네. 많이 없어요. 많이 없어요.
이효리 씨는 궁금한 건 참지 않고 있는 그대로 묻습니다. 그 모습이 전혀 불편하지 않았고 오히려 호감이 가는 이유는 숨기거나 계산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이 아, 이 말 해도 될까? 아, 상대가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이것들을 먼저 생각을 많이 하죠. 하지만 그걸 걱정하다가 말의 타이밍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효리는 궁금하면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물어본다. 이런 어린아이 같은 태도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솔직함에는 판단 없음이 전제돼 있죠. 단지 호기심에서 우러나온 질문이기 때문에 상대방도 거부감 없이 웃으면서 반응하게 되죠. 그게 바로 이효리 씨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일상에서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요? 이 말 해도 될까? 이럴 때 말의 톤을 조금 부드럽고 유쾌하게 만들어 보는 거죠. 왜 그랬어요? 라기보다 궁금해서 그런데 그거 왜 그런 거예요? 이렇게 말투를 유연하게 바꿔보시면 좋겠습니다. 표정도 좀 웃으면서요. 자주 질문하는 사람이 되세요. 질문은 말보다 강한 관심의 표현이 됩니다. 셋째, 감정은 구체적인 장면으로 표현이 됩니다.
기타 치고 뭐 필름 카메라 찍고.
그거야.
이효리 씨는 감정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장면을 그려가면서 얘기합니다. 듣는 사람은 아, 저런 사람이구나 하고 머릿속에 그림이 떠오르죠. 감정은 직접 말하지 않아도 그 장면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전달될 수 있거든요.
사람은 사실보다 이미지를 더 잘 기억합니다. 특히 사랑, 실망 이런 감정은 설명이 아닌 한 장면으로 더 강하게 전달되거든요. 그녀가 바쁘게만 살았는데 이 사람은 기타 치고 있었어요 라고 말할 때 듣는 우리는 두 사람의 장면이 교차되는 장면을 영화처럼 보게 되는 거죠. 감정을 표현할 때 뭐뭐 해서 좋았다 말고 이렇게 시작해 보는 거예요. 장면 묘사, 그리고 나의 감정, 내 변화, 이런 구조를 활용하시면 이야기의 전달력이 확 높아집니다. 감정을 나눈다는 건 삶의 장면을 공유하는 일과 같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넷째, 긍정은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습관을 좀 바꾸면 되겠다. 옛날에는 이거밖에 못 하냐? <laughs> 오지게 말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거 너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좀 습관을 좀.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도 열리기도 하죠. 이효리는 말의 에너지를 지적에서 기대로 바꿨습니다. 말의 온도와 방향이 정말 달라진 거죠. 이렇게 before, after 이런 구조를 활용하는 것도 그녀의 뛰어난 말하기 전략이죠. 같은 맥락에서 또 긍정의 유치원생이라는 말도 사용하셨는데요. 어린아이처럼 기대하고 칭찬하고 귀엽게 말한다라는 거죠. 이런 말투는 상대에게 긴장을 내려놓게 합니다. 여러분들도 말을 할 때 예전엔 이랬지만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런 구조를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거예요. 못하겠어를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 이렇게 바꿔 말하는 훈련을 해보세요. 직장에서도 피드백할 때 이건 부족했어 보다는 이렇게 하면 더 좋아질 수 있어요 라고 가능성에 초점을 맞춰서 미래지향적으로 말해보면 좋겠죠. 다섯째, 깨달음을 나눌 때 진짜가 됩니다.
제가 늘 방송 끝에 했던 말이 있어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근데 이제 그 말 안 하고 싶고 많이 사랑해 드릴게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사랑을 받는 거에 집중하지 말고 주는 거에 집중을 해야 되겠다. 받는 거는 언제든지 끊길 수 있지만 내가 주는 거는 끊길 수가 없으니까.
말은 내면의 거울이죠. 이효리 씨는 자신의 변화와 성장을 솔직하게 꺼내면서 더 이상 받고 싶은 사람이 아닌 주고 싶은 사람으로 자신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듣는 사람에게 정말 깊은 감동을 주죠. 불안과 두려움을 고백하고 그 속에서 길어올린 자신만의 통찰을 말하고 있는데요.
근데 만약에 한순간에 그게 다 깨졌을 때 과연 나는 견딜 수 있을까? 늘 불안한 마음을 계속 갖고 살았던 것 같아요.
유리로 된 집에 갇혀있는 꿈, 불이 꺼진 어둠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는 이야기, 그런 고백의 이야기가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죠. 그것은 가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도 이것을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말해보면 어떨까요? 해주세요가 아니라 해드릴게요. 그러면 말의 주도권을 갖게 되는 겁니다. 받기보다 주겠다, 이런 태도는 말뿐 아니라 삶 전체를 바꾸는 힘이 있어요. 발표 불안증을 극복하기 위해서도 이 태도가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경험으로 얻은 깨달음을 한 문장으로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것을 나눌 때 삶이 더 의미 있어지거든요. 이번 시간에 이효리의 말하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더 따뜻하고 깊이 있게 말할 수 있을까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말을 잘한다는 거는 단지 유창하게 말한다는 것이 아니라 말로 사람들과 연결되는 거죠. 사람의 말을 기억하고 솔직하게 묻고 장면으로 감정을 전하고 긍정의 힘으로 변화시키면서 자신의 깨달음을 나누는 말. 이효리 씨의 말에는 꾸밈이 없고 계산도 없었습니다. 저 역시 스피치를 지도하면서 정말 늘 강조하는 게 있는데요.
말은 기술이 아니라 정말 태도다. 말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면 여러분들의 말이 달라지고 삶도 달라질 거예요. 오늘의 핵심 인사이트를 한번 요약 정리해 드릴게요. 좋은 인용은 기억에 남는다. 공감을 부른다. 솔직함은 마음의 거리를 좁힌다. 진정성을 느끼게 만든다. 장면은 감정은 장면으로 보여줄 때 깊어진다. 이미지의 힘을 활용하자. 말의 방향을 지적에서 가능성으로 상대를 살리는 말하기 비법입니다. 말은 받는 말보다 주는 말을 하자. 나눌 때 말의 울림은 커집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한 문장이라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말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말은 곧 인격입니다. 말을 바꾸면 내가 바뀌고 관계가 달라지죠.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작은 인사이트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들만의 또 삶의 깨달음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우리는 모두 말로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는 사람입니다.